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티비 자연농부입니다. 요즘에 남부지방에서 명이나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아, 명이가 많이 자랐는데 백우산 산나물은 명이 많이 자라지 않았어요? 라는 문의가 많아서요. 백우산 산나물에서 명이는 얼만큼 자랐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밭에 나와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뒤로 쭉 요렇게 보시면 여기는 명이밭인지 풀밭인지 어 그냥 묵은 밭 같은데요 라고들 생각 많이 하시는데, 직접 제가 보면서 백우산 산나물의 명이는 요만큼 자랐어요 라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같이 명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아마 직접 와서 보셔도요, 아, 이거는 누가 봐도 그냥 이거는 풀밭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풀들이 하는 기능들 다 있다고. 그런데 지금 오늘 보실 거는요, 자, 명이나물 얼만큼 어떻게 자랐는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나온 거라서요, 명이가 실제로 이 풀 속에서도 잘 자라고 있는지 그거 확인하는 게 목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보시면 어디에 명이가 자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조금만 가까이 가서 보시면 명이들이 이제 봄이 왔어요 라고 생각하면서요 조금씩 나오고 있으니까 직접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 명이나물은요, 한여름 뜨거울 때 휴면 쉬고 있다가요 겨울에 생육을 시작해서 이제 좀 따뜻해진 것 같아 라고 얘기하면 본격적으로 생육을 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분주를 다 끝내고 이제 아직 몸을 다 가르지는 않았을 거예요. 분주를 하면서 이렇게 군락을 이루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우와, 여기 이제 나오네요. 그죠? 아직 몽우리가 안 터서 잎이 다 벌어지진 않았는데요. 이렇게 자라기 시작을 하면 생각보다 엄청 빨리 자라요. 지금부터 한 이십 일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 엄청 단단하거든요. 얘들 단단해요. 왜냐 그러면 아직 땅이 덜 녹아서요. 여기 호미도 안 들어가요. 여긴 아직 얼어 있어서 땅이 덜 녹아 있는 상태라서 몸을 불리기에는 조금 불리한 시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삼월 달에 명이모종과 사월 달에 명이모종과 오월, 유월 달에 명이모종의 크기는 항상 다르다. 뒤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된다? 커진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원리는요, 우리가 땅을 얘기할 때도 제가 똑같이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뭐냐 그러면 황토나 이런 땅들이 안 좋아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가뭄이 왔었을 때 땅이 엄청 딱딱해지거든요. 딱딱해졌었을 때 얘네들이 생육을 해야 되는데 생육에 조금 장애를 준다라는 거 꼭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수확할 때 되면 여기 풀을 조금 걷어주면 좋기는 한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거조차도 잘 안 해요. 왜냐 그러면 돈 들어가잖아요. 돈 들어가는 일은 안 하는 게 돈 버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 백우산 산나물에는 요렇게 풀밭이기는 한데 여기서 제대로 잘 안 보이시겠지만 불과 한 일주일만 지나도요, 요거 어 다른 곳이 돼 있네 라는 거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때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백우산 산나물의 명이 지금 요만큼 자랐어요 라는 거 제가 보여드리려고요 영상 찍었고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